안녕하세요. 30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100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카카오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8월 달에 최소 100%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7월 무료 추천주는 ST큐브였고요. 매수가는 6,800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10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100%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7월 달에 ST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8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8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ST큐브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 마쳤고요. 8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8월에 100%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숫자 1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8월 달에 최소 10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7월 달에 ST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 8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카카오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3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카카오 종목 차트는 일단은 라인을 하나만 그어주시면 되세요. 자, 작년 7월경부터 형성이 됐었던 이 장기 하락 추세선을 따라서 최근까지 주가가 형성이 되다가, 자, 8월 달에 들어서 장기 하락 추세선을 뚫어주는 흐름이 나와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이러한 흐름은 상당히 긍정적이다 라고 우리가 평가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대형주의 생명선이라 불리는, 자, 요 노란색 선이 21선입니다. 요 21선까지 돌파를 해주고, 자, 최근까지도 21선 위에서 안착을 해주면서, 자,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최근에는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자, 저는 카카오 주가 추가적인 상승이 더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카카오 종목의 추가 상승을 예상하는 이유는, 자, 첫 번째, 자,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정권. 자, 정권하고 카카오 주가하고 무슨 상관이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요때죠. 자, 작년 9월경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자, 민주당이 IT 규제를 발표를 하죠. 그죠? IT 규제 발표. 요 IT 규제 발표가 나오면서 어떻게 됐어요? 자, 카카오 주가 급락이 나왔을 뿐 아니라 카카오 경쟁 상대라고 불리는 네이버의 주가도 급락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요때를 기점으로 최근까지도 주가 하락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지금 정권이요, 민주당에서 국민의힘으로 바뀌었죠. 그죠? 국힘이라고만 적을게요. 자, 국민의힘은 보수정당으로, 자, 통상적으로 이 보수정당은 친기업 정책을 펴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예요. 자, 친기업 정책이 뭐예요? 자, 최근 사례가 이제 좋은 사례가 하나 있죠. 8.15 특별사면, 특사라고 하죠. 누가 8.15 특사를 받았어요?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님이 8.15 특사를 받았죠. 그죠? 자, 이렇게 이재용 회장을 특사를 해준 이유가 뭐예요? 기업을 잘 일으켜서 국위선양 더 하고 일자리 창출 많이 시켜라. 그래서 나라에게 도움이 되게 하라 라는 이제 무언의 이제 압박이 있겠죠. 그죠? 이렇게 이제 국민의힘 같은 보수 정당들은 친기업 정책을 피기 때문에 작년 9월에 민주당이 IT 규제 때려놓은 걸 완화를 시킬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다라는 거예요. 완화 또는 뭐 철폐 이런 이슈. 이게 이제 완화가 되게 되면 당연히 어떻게 돼요? 주가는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냐? 요때 IT 규제로 급락이 나왔으니까 완화나 또는 IT 규제 철폐 이슈가 나오면 반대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자, 두 번째 재료는, 자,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차트적인 부분이나 재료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자, 카카오 주가 앞으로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제는 우리가 대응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왜 대응을 해야 되냐? 어찌됐건 요런 구간에서 대응을 못 하신 분들 지금 1년 넘는 기간 동안 엄청난 고통을 받으셨다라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요런 고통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응을 해 주셔야겠고요. 자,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문의를 정말 많이들 주시는데요. 자, 간단하게 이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매매 전략 간단합니다. 딱 두 가지만 만들어 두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과, 자, 반대로 두 번째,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이겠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발음이 꼬여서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카카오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화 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 시킨 카카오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께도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최신화 시킨 카카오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무료 신청 방법은요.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간단하게 숫자 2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2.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카카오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